알티가의 혁명 때문에 연합이 공황 상태에 빠진 모양입니다. 각지의 연합기지와 타소니스의 본부 사이를 오가는 메시지가 대량으로 감지되고 있습니다. 메시지는 대부분 암호화되어 있는데, 아, 잠시만, 여기 뭔가 있습니다.
알파 분대 기함 노라드 2의 듀크 장군이다. 불시착하는 바람에 저그에게 맹공격을 당하고 있다. 신호 수신자에게 즉각적인 지원을 요청한다. 반복한다. 이것은 1순위 구조 신호다.
저그? 여기? 꼴 좋게 됐군. 놈들도 저기서 싸우는 게 어떤 기분인지 알 때가 됐지.
짐, 자네가 가서 저들을 구하게.
설마 제가 잘못 들은 거겠죠?
아키투러스 미쳤어요?
잘 듣게. 나도 듀크가 냉혈한인 건 알지만 그 때문에 거주지 전체가 피해를 볼 필요는 없네. 게다가 연합장군은 든든한 동지가 되어줄 수 있지. 놓쳐서는 안 되는 기회라네.
전 전혀 마음에 안 드네요.
마음에 들라고는 안 했네. 하라고 했지.
알겠습니다.
제게 그냥 빨리 해쳐버리자고.